경남도의회 제사백십삼 회 임시회에서 올해 첫 추가 경정 예산안 심의가 이뤄집니다. 경남도는 본 예산 대비 칠천억여 원을 증액했는데 경남의료원 진주병원 설계비와 부지 매입비를 비롯한 서부경남 주요 사업 예산들이 포함됐습니다. 민선 팔 기가 어느덧 반환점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 서부경남 지자체들의 주요 사업들을 점검해보는 기획보도 첫 순서로 복합문화공간 누이센터를 비롯해 경량항공장과 기업유치 등으로 대표되는 함양군의 대형 사업들을 살펴봅니다. 최근 삼 년간 자살률 통계를 분석해봤더니 삼월에서 오월 봄철이 가장 높았습니다. 일조량의 변화가 감정기복을 부추기는 데다 코로나십구의 영향도 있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마음안심버스를 운행하고 있는 산청군을 비롯해 지역사회의 대응도 분주해지고 있습니다. 진주에 있는 한 농장에서 한 번에 다섯 마리의 새끼 염소가 태어났습니다. 염소는 보통 한 마리에서 두 마리 정도의 새끼를 낳는 경우가 많은데 다섯 마리가 태어난 건 매우 이례적입니다. 영 점 일 퍼센트의 확률을 뚫고 세상에 나온 다섯 둥이 새끼 염소들을 영상에 담았습니다. 고금리가 지속되면서 소비를 줄이는 가정이 많습니다. 올해 일 분기 경남의 소매 판매 지수는 또다시 감소했는데 삼 분기 연속 하락세를 기록했습니다. 다만 생산은 회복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에스씨에스 뉴스인타임 시작합니다.
경남도의회 제사백십삼 회 임시회에서 올해 첫 추가 경정 예산안 심의가 이뤄집니다. 본 예산 대비 경남도는 칠천억여 원, 경남도교육청은 이천백여 원을 증액해 제출했는데요.
서부 경남 주요 사업으로는 경남의료원 진주병원 설계비와 부지 매입비, 이순신 장군 승전지 순례길 조성 등 남부권 광역관광개발 예산이 포함됐습니다. 남경민 기자가 정리했습니다.
올해 경남도 본예산은 십이조 오백육십구억 원. 경남도는 본 예산보다 칠천십오억 원 늘어난 십이조 칠천오백팔십사억 원을 제일 회 추가경정 예산안으로 제출했습니다. 긴축 재정과 세수 부족 등 재원 조달에 어려움이 따르는 만큼 꼭 필요한 곳에 예산을 집중해 효과를 높인다는 계획입니다. 구체적으론 경남의료원 진주병원 설계 부지 매입비 구십삼억 원을 포함해 도민 안전 분야에 천육십삼억 원이 편성됐습니다. 또 경남의 미래 먹거리 분야 중 하나인 문화관광 분야에 백구십칠억 원이 투입되는데 이순신 장군 승전지 순례길 조성과 남부권 광역 관광개발이 본격 추진될 전망입니다.
이번 추가 경정 예산안은 도민 안전, 도민 복지, 민생 안정 등 꼭 필요한 사업으로만 편성하였습니다. 꼭 필요한 곳에 필요한 지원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사전 준비 단계부터 철저히 챙겨 나가겠습니다.
같은 날 경남도 교육청도 추경안을 제출했는데 본 예산 대비 이천백육십억 원 증액된 칠조 삼천백이십구억 원 규모입니다. 미래기술을 활용한 학생 맞춤형 교육 체제 구축과 내년 개원 예정인 진로교육원, 돌봄과 배움을 함께 해결하는 교육복지 등의 예산들이 집중될 예정.
어린이집과 유치원을 통합하는 유보통합추진단을 올해 신설해서 운영하고 있습니다. 아울러 촘촘한 돌봄 체계 구축은 물론 지자체와 연계한 미래형 돌봄 모델을 새롭게 만들어 내년에는 시행하고자 합니다.
한편 임시회 첫날 의원들은 오 분 자유 발언을 통해 경남 농어업인 수당 인상과 자살 예방 대응 체계 강화 등을 촉구하기도 했습니다. 오는 이십사일까지 십일 일간 열리는 이번 임시회에서는 예산안을 비롯한 조례안과 건의안 등 모두 스물일곱 건이 심의 의결될 예정입니다. 에스씨에스 남경민입니다.
경남도 정책자문위원회 산업기술과학분과 제팔 차 회의가 진행됐습니다. 이번 회의에선 우주항공산업 육성 목표 달성 방안과 관련 기업 지원 정책 등이 논의됐습니다. 한편 경남도는 이천삼십삼 년 우주항공산업 이십오조 원 생산과 선도기업 스무 개 육성, 오만 사천여 명 산업 고용 확대 등 목표를 세운 바 있습니다. 산청군이 신성범 당선인 초청 정책 간담회를 개최했습니다. 간담회에는 신성범 국회의원 당선인과 이승화 산청군수, 국직속기관장 등 이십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민선 팔 기 산청군의 주요 현안 사업 설명과 국도비 확보 방안에 대한 논의가 진행됐습니다. 특히 시천 단성 간 국도건설공사와 한국한의학진흥원 경남분원 유치, 옥산지구 도시재생사업 등 열한 개 사업이 논의됐습니다. 남해에 있는 화방동산 양로원이 개원식을 가졌습니다. 화방동산 양로원은 오십 명 정원으로 일상생활에 지장이 없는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을 대상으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국민기초생활보장법에 따른 생계급여 수급자나 의료급여 수급자는 무료로 입소할 수 있으며 실비 입소자는 소득에 따라 일정 비용을 지급해야 합니다.
민선 팔 기가 어느덧 반환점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 서경방송에선 서부경남 지자체들의 주요 사업들이 어디까지 진행되는지 살펴보는 기획보도를 마련했는데요. 그 첫 순서로 함양군의 대형 사업들을 정리했습니다. 보도에 하준 기자입니다.
북카페와 공용 커뮤니티, 일자리 지원센터 등 함양 지역의 부족한 시설들을 확충코자 추진되고 있는 복합문화공간 누이센터. 함양군은 정부로부터 확보한 지방소멸 대응기금을 활용, 총 백구십구억여 원을 들여 지하 이 층, 지상 사 층 규모의 센터 건립을 계획 중입니다. 현재 실시 설계 경제성 검토까지 마무리됐으며 내년 십이월 준공을 목표로 올 구월에 착공 예정입니다. 한편 센터 부지가 군청 구내식당 인근이어서 직원들의 식당 이용이 일 년가량 제한될 전망. 이용자들 사이에서 대책 마련을 주문하는 목소리가 이어지는 가운데 관련 논의는 여전히 진행 중인 걸로 알려졌습니다. 신규 관광자원 개발과 도심항공교통 인프라 구축, 항공교육기관 유치 등을 위해 추진되고 있는 경량항공장 조성사업. 함양군은 국비와 군비 등 총 십구억 원을 투입, 경비행기 이착륙장과 격납고 건립을 계획 중입니다. 당초 일 후보지는 병곡면 연덕리 일원이었지만 주민들이 소음 피해와 안전사고, 환경 파괴 등 우려를 제기하면서 지난해 사업이 중단됐습니다. 다만 사업이 무산된 것은 아니며 행정에서 물밑으로 부지 물색과 주민 설득 등을 이어가고 있는 걸로 파악됐습니다. 앞서 지역사회를 중심으로 우려가 여러 차례 표출됐었던 만큼 신중한 접근이 관건이 될 전망입니다. 지난해 열린 경남도 투자유치 로드쇼에서 일조 이천억여 원 규모의 투자유치를 발표한 함양군. 효천 일반산단에 초거대 데이터 센터를 건립한다는 내용이었습니다. 앞서 쿠팡 물류센터가 최종 무산됐었기에 지역민들이 거는 기대가 그 어느 때보다 높았습니다. 그런데 함양군과 투자 협약을 맺은 업체가 투자금 확보에 어려움을 겪고 있다는 소식이 알려지며 일각에선 데이터 센터마저 없던 일이 되는 것 아니냐는 우려가 제기되기도 했습니다. 지역사회의 기대감이 주춤해진 가운데 최근 해당 업체가 함양군과 경남도에 먼저 방문 의사를 밝힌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일단 함양군은 상황을 희망적으로 보고 있는 가운데 투자 선도지구 등에도 추가적인 기업 유치를 추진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에스씨에스 하주입니다.
진주상공회의소가 십사 일 아시아 레이크사이드 호텔에서 지역 회원사 모범사원 서른두 명에 대한 시상식을 열었습니다.
근로자의 날을 맞아 열린 이날 행사에는 허성두 회장을 비롯한 회장단과 수상자 등 오십 명이 참석했습니다. 진주상공회의소는 수상자들에게 표창과 지역 상품권을 전달했으며 개인별로 촬영한 수상사진은 액자로 선물할 예정입니다. 진주상의는 매년 회원사 발전에 특별히 기여한 모범 근로자를 추천받아 시상하고 있으며 특히 올해는 외국인 근로자 두 명이 포함돼 눈길을 모았습니다. 국기원이 십사 일 강민국 진주시을 국회의원에게 감사패와 명예칠단 단증을 수여했습니다. 국기원 이동섭 원장은 십사 일 강민국 의원과 김은석 아시아 카누연맹 사무총장에게 감사패와 명예단증을 전달했습니다. 태권도 유단자인 강 의원은 지역 태권도 대회에 지속적인 관심을 갖고 지역 인재 양성에 힘써온 공로를 인정받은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함양군이 이천이십사 년 함양 산양삼 지킴이 위촉식을 갖고 산양삼 지킴이 활동에 들어갔습니다. 올해 함양 산양삼 지킴이는 민간인 여섯 명과 공무원 두 명 등 모두 여덟 명으로 구성됐습니다. 산양삼 지킴이는 오는 시월까지 매주 이 회씩 농가를 대상으로 생산 이력제 이행 여부 확인, 산양삼의 정상재배 여부 확인과 지도, 신규 농가 교육 등을 진행하게 됩니다.
꽃이 피는 봄은 역설적이게도 자살률이 제일 높은 시기이기도 합니다. 이 스프링 피크라는 단어가 있을 정도인데요. 특히 코로나십구 장기화로 정신질환에 대한 면역력이 많이 떨어져 있는 만큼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김현준 기자의 보도입니다.
복지회관 주차장 한켠에 서 있는 작은 버스 한 대. 안쪽으로는 스트레스를 측정하는 기계가 설치돼 있습니다. 버스를 활용해 정신건강 서비스가 필요한 지역을 찾아가 심리 상담 서비스를 제공하는 마음 안심버스입니다. 우울검사와 정신건강 상담, 스트레스 측정 등을 진행한 뒤 검사가 끝나면 영수증 형태의 분석지를 제공합니다.
서로 헐뜯지 말고 그 그런 데 대해서 마음이 사람들이 스트레스를 많이 받더라고요. 자주 자주 좀 가끔씩 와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산청군은 정신건강 사각지대를 중심으로 앞으로 세 차례 더 마음 안심버스를 운영할 예정입니다. 겨울에서 봄으로 넘어갈 때 나타나는 일조량의 변화가 감정 기복을 부추겨 자살률이 급증하는 봄. 지난 이천이십일 년부터 삼 년 동안 자살률이 가장 높았던 계절은 삼월에서 오월이었습니다. 이 가운데 질병관리청은 코로나십구 장기화로 나빠진 정신건강이 아직 회복되지 못한 것으로 의심한다고 밝혔습니다.
실제로 우울감 경험률은 코로나십구 이전과 비교했을 때 인천을 제외한 모든 시도에서 상승했는데 경남의 경우 그 수치가 최근 십 년 중 가장 높았습니다. 사소한 정신적 문제가 잘못된 결과로 이어질 수 있는 시기인 만큼 우울감과 불만 등을 느낀다면 마음 안심버스 등 지자체가 운영하는 서비스를 적극 이용해 도움을 받는 것이 좋습니다.
저희가 지금 홍보도 많이 하고 있고 약간 다른 쪽으로 생명지킴이 교육이라든지 도움을 많이 줄 수 있게끔 저희 센터 말고 다른 이장단 분들이나 뭐 주위의 다른 분들에게 교육도 많이 시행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분들에게 도움을 요청하고.
특히 주변인을 향한 관심이 중요합니다. 보고 듣고 연결한다라는 심리적 응급처치 삼 단계를 기억하는 것이 좋습니다. 상대의 언어와 행동, 정서의 변화를 보고 이야기를 경청한 뒤 도움을 줄 수 있는 전문가나 기관을 찾아가게 돕는 겁니다. 한편 개인의 노력과 더불어 각 지자체들의 정신건강 교육과 홍보 강화가 필요하다는 목소리도 나옵니다. 에스씨에스 김현준입니다.
진주에 있는 한 농장에서 한 번에 다섯 마리의 새끼 염소가 태어났습니다. 보통 한 마리에서 두 마리 정도를 낳는 경우가 많은데 다섯 마리가 태어난 건 매우 이례적이라는 건데요. 허준원 기자가 농장을 찾아가 봤습니다.
진주시 명성면에 있는 한 농장. 염소들이 햇빛을 받으며 여유롭게 풀을 뜯고 있습니다. 바로 옆 축사에도 염소들이 머물고 있는데 덩치가 작은 녀석들은 이리저리 부딪히며 서로 장난을 치기도 합니다. 이 안에 있는 작은 염소들은 아직 태어난 지 한 달도 되지 않은 새끼 염소들입니다. 다 큰 염소와 함께 지내기에는 아직 위험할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어미와 함께 분리된 공간에서 지내고 있습니다. 이번에 태어난 새끼 염소는 모두 다섯 둥이. 언뜻 보기에는 평범하지만 사실 접하기 쉬운 풍경은 아닙니다. 보통 염소들이 새끼를 낳을 때 한두 마리를 낳는 경우가 가장 많기 때문입니다. 농장주 역시 다섯 마리가 한 번에 태어난 걸 보고는 놀란 마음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아, 난 처음 봤을 때는 어항이 벙벙했는데 우리 염소들 아프지 말고 잘 자라라. 그 매일 아침으로 와서 내가 그 저 네 새끼 좀 많이 주라고 맨날 얘기하잖아요.
그렇다면 염소가 이렇게 많은 새끼를 낳는 경우는 얼마나 드물까? 지역 흑염소 종보존 등을 위해 연구를 이어오고 있는 경남도 축산연구소를 찾아가 봤습니다. 연구소는 국립축산과학원 문헌 등을 살펴보면 염소가 새끼를 낳을 때 한 마리나 두 마리가 나올 확률이 팔십칠 퍼센트 정도고 세 마리만 돼도 십이 점 칠 퍼센트 정도로 떨어진다고 설명했습니다. 사실상 네 마리 이상을 낳을 확률이 영 점 일 퍼센트밖에 안 되는 겁니다.
일단은 예를 들면 우리가 신문에서 주로 들려오는 이제 다섯 쌍둥이 그 정도 급이라고 <laughs> 저는 생각하거든요, 사실. 왜냐하면 염소 같은 경우는 보통 쌍태를 낳아요. 그러니까 그만큼 이제 다섯 쌍둥이를 낳을 확률은 좀 희귀한 케이스죠.
영 점 일 퍼센트의 확률을 뚫고 세상에 나온 다섯 둥이 새끼 염소들. 자신이 특별한 사례인 걸 아는지 모르는지 천진난만한 모습은 보는 사람을 미소 짓게 합니다. 에스씨에스 허준원입니다.
사천시 시설관리공단이 우주항공청 개청을 기념해 바다 케이블카 할인 행사를 진행합니다. 우주항공청이 개청하는 오는 이십칠일부터 이십구일까지 삼 일간 케이블카 탑승객에게 오천 원 할인된 사천시민 요금이 적용됩니다. 이와 함께 오는 이십일부터 이십구일까지 에스엔에스를 통해 초성 퀴즈를 진행하고 정답자 가운데 추첨을 거쳐 삼만 원 상당의 상품권을 증정합니다. 지난 십이일까지 열린 제사십 회 산청 황매산 철쭉제에 칠만 명이 다녀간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산청 철쭉에 물들다라는 주제로 열린 이번 철쭉제는 지난번보다 삼만 명 정도 줄어든 칠만 명이 방문했으며 일억 팔천만 원의 경제 효과를 거뒀습니다. 한편 산청에는 축제가 진행된 십육 일 중 구 일간 비가 내렸습니다. 대한주택관리사협회 경남도의 서부지부 회원들이 직장암 투병 중인 동료를 위한 성금을 모금해 전달했습니다. 협회에 따르면 진주의 한 아파트에서 관리사무소장으로 이십여 년간 근무한 A씨는 올해 초 갑작스레 암 판정을 받고 퇴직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 소식을 들은 경남 서부지부 회원들은 자발적인 모금 활동을 통해 모은 삼백육십육만 원을 A씨에게 전하고 쾌유를 기원했습니다.
고금리가 지속되면서 소비를 줄이는 가정이 많습니다. 올해 일 분기 경남의 소매 판매 지수는 또다시 감소했는데 삼 분기 연속 하락세를 기록했습니다. 소매점은 물론 대형마트까지 매출이 감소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보도에 김동엽 기자입니다.
가계 소비가 또 줄었습니다. 통계청 자료에 따르면 올해 일 분기 경남의 소매 판매 지수는 지난해 같은 기간보다 삼 점 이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소매점은 물론 백화점과 대형마트 모두 판매가 줄었습니다. 자동차 판매와 주유소 역시 매출 감소로 이어졌습니다. 소비 감소는 고금리와 고물가로 인한 여파로 보입니다. 지난해 전국 일 인 이상 가구당 월평균 이자 비용은 십삼만 원으로 일 년 전보다 삼만 원 넘게 올랐습니다. 소비자 물가는 삼 점 일 퍼센트 증가한 가운데 과일을 비롯한 농산물이 이십 퍼센트 넘게 올라 지갑을 닫게 만들었습니다.
다만 생산에서는 회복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제조업은 기타 운송장비와 자동차의 호조로 삼 점 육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건설 분야는 민간, 공공 모두 발주가 늘어 오십 퍼센트 넘게 올랐습니다. 하지만 지난해 건설 경기가 크게 나빴던 것에 대한 기저효과로 아직 회복세로 보기엔 이르다는 분석입니다. 경남 주택시장은 올해 오천여 가구를 분양할 계획이지만 이달 초까지 분양된 물량은 천백여 가구로 이십이 퍼센트 수준에 머물렀습니다. 건설시장 한파는 고금리와 원자재값 상승, 피에프 대출 어려움으로 삼중고를 겪으면서 당분간 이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에스씨에스 김동엽입니다.
십사일 오전 열 시 사십 분쯤 진주시 호탄동의 한 도로에서 화물차가 택시를 들이받고 그 충격으로 택시가 인근 식당으로 진입하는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이 사고로 식당 건물 일부가 파손되고 식당 종업원과 택시기사, 승객 등 총 세 명이 부상을 입어 인근 병원으로 이송됐습니다. 경찰은 화물차와 택시 운전자를 상대로 정확한 사고 경위를 조사하고 있습니다. 십사일 오후 열두 시 삼십 분쯤 남해고속도로 문산 아이씨 인근에서 차량 화재가 발생했습니다. 남해고속도로 진주시 문산읍 구간에서 부산 방향을 달리던 화물차에서 발생한 불은 출동한 소방에 의해 약 오십 분 만에 완진됐습니다. 이 사고로 인한 인명피해는 없었으며 일부 구간 차량 정체가 빚어졌습니다. 소방당국은 정확한 화재 원인을 조사 중입니다. 십사일 오후 다섯 시 이십 분쯤 진주시 상평산단 인근 도로에서 싱크홀이 발생했습니다. 싱크홀의 크기는 가로 일 점 오 미터, 세로 영 점 팔 미터로 추정됩니다. 진주시에서는 문자를 통해 우회 통행을 당부하는 한편 복구 작업을 진행 중입니다. 한편 지난해 구월에도 인근 지역에서 싱크홀이 발생한 바 있습니다.
십삼 일 오후 세 시 십 분쯤 진주 미천면의 한 비닐하우스에서 화재가 발생했습니다. 불은 출동한 소방에 의해 약 이십오 분 만에 꺼졌습니다. 화재로 인한 인명피해는 없었고 보온 덮개와 고추 농작물 등이 소실돼 삼백여만 원의 재산 피해가 발생했습니다. 소방은 비닐하우스 상부에 물이 고여있는 점을 바탕으로 자연적 요인인 돋보기 효과로 불이 시작된 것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십삼 일 저녁 여덟 시 오십 분쯤 산청군 신안면에 위치한 고물상에서 화재가 발생했습니다. 불은 마을 주민의 신고를 받고 출동한 소방에 의해 진화됐습니다. 이 불로 인한 인명피해는 없었고 다섯 평 규모 컨테이너가 전소됐으며 티비와 컴퓨터, 가재도구 등이 소실됐습니다. 소방은 정확한 화재 원인을 조사 중입니다.
박정렬 전 중소벤처기업진흥공단 상임감사가 공직선거법 위반 혐의로 구속 기소됐습니다. 창원지검 진주지청 형사 일 부는 제이십이 대 국회의원 선거에서 사천남해 하동지역구 국민의힘 공천을 받게 해달라며 A씨에게 이천만 원을 제공한 혐의로 박 전 감사를 구속 기소했다고 밝혔습니다. 또 검찰은 금품을 수수한 A씨에 대해서도 공직선거법 위반 혐의로 불구속 기소했습니다.
오늘 날씨는 농업에 도움이 되는 영농 전망부터 전해드리겠습니다. 이번 주 기온은 평년보다 비슷하거나 높겠고 강수량은 평년과 비슷하거나 적겠는데요. 한편 과수농가에서는 사과꽃이 만개하고 이 주 후부터 열매 솎기를 해주셔야겠습니다. 사과의 정상적인 수정 여부가 육안으로 판별되면 솎기를 시작해서 유월 상순 이전에 마무리해야 하는데요. 개화기 저온 상습지에서는 적화 시기를 늦추시길 추천드립니다. 이어서 자세한 지역별 날씨 살펴보겠습니다. 서부 경남 지역 남해를 제외한 대부분 지역에 오후부터 비 소식 들어있는데요. 아침 최저기온은 사천 십일 도, 남해 십삼 도로 출발해 한낮에는 이십사 도에서 이십육 도 분포 보이겠습니다. 전국 날씨입니다. 서울은 종일, 세종과 광주, 부산은 오후부터 빗방울 떨어지겠는데요. 아침 최저기온은 서울 십사 도, 세종 십 도로 출발하겠고 부산의 한낮 최고기온은 이십사 도 예상됩니다. 남해 동부 앞바다는 오전에 맑다가 오후부터 비 소식 들어있는데요. 물결은 약간 높게 일겠고 바람도 매우 강하게 불겠습니다. 해상 안전사고에 주의하셔야겠습니다. 이어서 삼천포 기준 조석표 살펴보겠습니다. 물때는 조금, 만조 시각은 오후 두 시 이십일 분, 간조 시각은 저녁 여덟 시 이십이 분 예상됩니다. 사천공항 날씨 정보입니다. 수요일 오전 아홉 시 기준 구름 조금 지나겠는데요. 우리 지역에서 서울 김포로 가는 첫 번째 항공편은 오전 열한 시 이십 분 예정돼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사천공항 홈페이지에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삼천포역의 운항정보입니다. 삼천포에서 제주도행 배는 밤 열한 시 오십 분에 출발할 예정입니다. 주간 날씨입니다. 주 후반에는 당분간 비 소식 없이 맑고 포근하겠는데요. 다만 월요일은 한낮 기온 이십팔 도까지 오르면서 다소 덥겠습니다. 지금까지 기상정보였습니다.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